캬! 비싼 아이들. 트리니티 멤버 중에 한 명이라도 있어야 된다고. 트리니티 종합학원의 학생회 티파티 소녀들이 만들어내는 우아하고 기품 있는 좌충우돌 극이라고 돼있네. 이상한 노스텔지아를 얘기를 하는 건가? 나 가봅시다. 파티 고문이라는 칭호를 얻네요. 자, 그럼 회의를 시작할까요? 보고 부탁드립니다. 티파티 학생 A다. 그럼 저부터. 어제 18시경 카페 거리에서 총격전이 있었습니다. 예? 한정 디저트 그 위에 얹어져 있던 그 딸기 쟁탈전에서 던졌대. 딸기? 딸기로요? 정의실현의 추르기 위원장님이 출동하셔서 뭐 제압했습니다. 아, 그건 구호기사단이 좀 바빠지겠네요. <laughs> 아, 네. 많은 학생들이 이송되었기 때문에 대응은 늦게까지 좀 걸렸다고 해요. 수롱이가 야야야야야 해가지고 애들 다 약간 으엑 했나봐. <laughs> 아, 그건 상당량의 약품이나 붕대가 소비됐기 때문일 것입니다. 구호기사단에게 추가 예산이 필요한 경우 신청서를 제출하라 라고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또 있나요? 다음은 구호기사단의 사안이고, 벽에 걸려있던 전기톱을 본 환자가 패닉을 일으켜서 치료실로부터 탈주하려고 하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현재 해당 치료실은 사용이 불가합니다. 아니, 그걸 왜 걸어놓냐고! <laughs> 전기톱? 아, 대체 왜 그런 게... 알겠습니다. 나중에 구호기사단에 소유하고 있는 의료기기에 대해 다시 조사를 해주세요. 해주십시오, 얼른. <laughs> 그 밖에 또 있습니까? 오늘 새벽 1시경 본관 옥상에서 전라의 학생이 목격되었습니다. 설마! 하나코! 목격자는 많지 않습니다만 이미 소문으로 이렇게 퍼지고 있어서 무슨 대처가 필요할까 하고.
놀랬어. 후훗 아닌가? 후훗. 벌거벗은 이제 전라의 학생입니까? 심야에 옥상에서 후훗 후훗. 왜 귀신이 아닌 걸까요? 나기사님? 차라리 진짜로 유령이라면, 그러니까 귀신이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laughs> 약간 <laughs> 해결 불가능한 문제라면 대처도 불필요할 텐데. <laughs> 근데 차라리 맞아, 유령이나 귀신이었으면은 뭐 이게 안 되니까 그런갑다 하는데 학생이 전라로 심야에 옥상에서 흐흐 흐흐흐흐흐 <laughs> 안돼, 쓰러졌어. 나기사님 안 돼요. 의식이 없습니다. 의식 없어. 구호기사단을 불러주세요. 빨리요. 쓰러졌어.
HINGGU.
이건 하나코가 잘못했네.
기절. 하나코가 나기사를 기절시켰어. <laughs> 나기짱이 과로로 쓰러졌다고? 정확히는 불타버린 증후군이라고 불리는 것이라고 한다. 에? 맞나? 신체에 큰 이상은 없다고 하다만. 아, 그냥 번아웃을 저렇게 표시를 하나 보네. 시판대는 페트병 홍차를 먹였지만 별 다른 반응을 없었어. 에? 그거 위험한 상태 아니야? 헉! 시판 홍차를 먹였는데도 아무 말이 없어? 헐, 우울해졌어. 그건 구호기사단도 같은 의견인 것 같다. 당분간 업무에서 벗어나 멘탈 케어와 휴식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어. 멘탈 케어. 한정 디저트 같은 거 가지고 가면 좀 괜찮아지려나? 회의록을 본 한 그 안은 기뻐하지 않을 것 같다. 무언가를 집어넣기보다는 나기사한테서 업무를 떼어내고 당분간 직장에서 떠나게 하는 편이 우선일지도 모르겠네. 여기에 있어서는 쉬는 기분도 들지 않을 거야. 어디 쉴만한 곳에 우리가 데려다 줄까? 아, 그게 최선이 아닐까? 트리니티 바깥에서 나기짱이 기뻐할 만한 장소. 아! 뭐 짐작 가는 곳이라도? 산해경에 가자고?
산해경? 고급 중학교에? 왜? 왜 거기로 가냐 이러면서. 아는 사람은 아는 홍차 전문점이 있대. 차 전문점. 차님 선물도 해주고 시음도 할 수 있대. 나기짱이 홍차 좋아하니까 조금은 건강해지지 않을까? 어? 이거 <laughs> 차 보기 드물게 이치에 맞는 아니구만. 어? 세이야짱한테서 내 평가라는 건 대체 뭐 나도 이의는 없어. 아, 그럼 결정. 나머지는 진짜 이동수단이지만 나기짱이 저 상태고 열차나 버스도 안 되니까 하면서 티파티 공용 차고에 있는 차로 할까? 그것은 절차가 귀찮아. 아, 게다가 동행이 동승하기로 되어 있잖아. 있지? 아, 그러면 결국 업무의 연장선이라고 느껴지게 될 거야. 에, 그럼 어떻게 하면 내가 오토바이를 쓰지. 바이크에 탄다고? 사이드카도 달려있어. 3명이면 탈 수 있을 게야. 와! 세이야짱 운전 오랜만이야. 알았어. 견학 예약은 내가 할게. 아, 그래. 그럼 나기짱 리프레시 대작전 스타트! 야, 마리도 그렇고 얘네들은 오토바이 뭔가 와씨 소리 <laughs> 뭐야.
HINGGU.
산해경, 트리니티, 차. 이거 완전 아펴.
쉣! <laughs> 바로 다음날 작전은 결행되었다. 나기사는 여전히 아, 그냥 하늘을 멍하니 이렇게 바라본다고. 세이야가 여기서 운전하고 옆에 이렇게 나란히 타고. 야, 재밌겠다. <laughs> 저를 어디로 데려갈 셈입니까? <laughs> 표정 봐봐. 뭔가 무서워해. 나기짱이 좋아할 만한 곳이야. 내가 좋아하는 곳? 산해경 고급중학교 변두리에 유명한 홍차 전문점이 있다고 한다. 지금은 그곳으로 가는 중이지. 세이야짱! 스포해버려. 약간 이런 거 같네. 심신을 쉬게 하기 위한 외출이야. 괜히 마음 졸이게 해서야 안 돼 하면서 가여워져 뭐 힘들어져 이러면서. 심신을 쉬게 한다? 그러면 기숙사에 있어도 충분합니다만. 나기짱 기숙사에서도 서류 만지고 있는 거 다 알아. 오늘쯤은 다 잊고 쉬자고. 향기로운 향이 나는 그 홍차와 같이, 어? 홍차.
그래, 푹 쉬고 와. 푹 쉬면서 이제 옛날 성격도 보고. <laughs> 자, 도착이야. 도착했어. 와, 여기서 홍차를 만들고 있는 거구나. 아, 홍차 가게 주인이네. 잘 오셨습니다. 견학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먼저 홍차를 만드는 과정을 둘러보고 그 후에는 시음. 저희가 취급하는 찻잎도 준비하고 있으니 아무쪼록 기대해주세요. 나기차 가자 가자. 아, 블렌딩이었어? 먼저 이쪽을 보시지요. 홍차를 만들기 위해서는 말이죠. 찻잎을 건조시켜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제잘제잘 찻잎을 이렇게 이렇게 바짝바짝 말려가지고 이렇게 볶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설명을 다 하나봐. 어, 재밌겠다. 나도 갈래. 가게 주인의 안내로 홍차 생산 공장을 둘러봤다. 가게 주인은 말을 잘했고 견학은 화기애애하게 진행이 됐대요. 근데 그래도 나기사의 기운은 돌아오지 않았다. 근데 맞아. 이 하루 견학한다고 돌아오진 않지 않을까? <laughs> 그럼 블렌딩 체험으로 넘어가 볼까요? 홍차는 한 종류의 찻잎으로 만드는 것도 가능하지만 다양한 종류의 찻잎을 사용하거나 과일, 향신료를 첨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 바구니에 있는 재료부터 볼까요? 그거 이것저것 이제 향을 맡아보시죠. 쿵쿵 카 쿵카 쿵카 쑥파. 어때요? 좋은 향이죠? 흐흐. 어? 으이? 나기사? 괜찮아? 바구니에 얼굴을 쑤셔 넣으면 안 돼. <laughs> 뭐야 잠시만. 바구니 얼굴 박아 넣은 거야? 이렇게 돼 있는 건가? <laughs> 코박죽 나와. <laughs> 네, 내가 그린 거다. 이런 느낌이야. <laughs> 이제 아니 나는 찻잎이 돼요? 뜨거운 물에 담겨져서 아, 이젠 싫다고. 그대로 녹아내려져서. 나기차? 나기찻잎? 나기차라고 해야 돼. 나기차. 나기차! 망가졌어! 미카, 진정해. 가게 점주님 이제 미안합니다. 이 바구니와 모든 것을 회계 그니까 계산에 이제 추가해줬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 돈이면 다 돼. <laughs> 이렇게 해서 나기사 향이 더해진 찻잎을 구입하고 세 사람은 홍차 전문점을 떠났대. 나기사의 얼굴 이 향 가득가득 담긴 크카큰칸 그 찻잎 제가 삽니다. 맞아, 나기차 블렌드야. <laughs> 또 이동을 해요. 와. 어디 갈지 못 정한 건가? 나기짱 괜찮아? 아, 저는 괜찮습니다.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엄청. 아, 그런 얼굴로 말해도 설득력이 없어. 놀이공원 같은 데가 더 좋았을까? 혼잣말로 얘기하네. 어라? 어. 놀이터가 아닌데? 공원이야. 아, 저기 나기짱. 저 봐봐, 그립지 않아? 어렸을 때 무슨 일 있을 때는 공원에 자주 갔잖아? 공원? 어, 그거야. 급정거했어? 아, 갑자기 브레이크. <laughs> 뭐야? 네, 급제동해가지고. 미안해. 갑자기 잠이 와버려서 졸음 운전을 할 수도 없어서 공원에서 좀 쉬도록 하지. 일부러 잠 온다고 했네. 잠 안 오는데. 알았어. 미카는 눈치챘다. 어? 여기 옛날 공원이랑 똑같지 않아? 인기 없고 잡초 투성이이기도 하고. 봐봐, 나기짱 이쪽이야. 아, 저는 그냥 이대로. 안 돼. 에이. 끌고 간다. 아, 이리 와. 자, 자. 나기사는 미카 손에 잡힌 채 공원으로 향했다. 뭐야, 으흐흐 이리 와 뭐야. <laughs> 어딘가 앉을 수 있는 장소는. 의자 안 들고 와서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아, 미끄럼틀. 야! 누가 뒤에서 밀었나? 아, 뜨거워서. 뜨겁대. 뜨거워. 아하하, 나기짱 생각한 대로네. 웃을 일이 아닙니다. 미끄럼틀이 뜨거워져 있어서요.
화상을 입을 뻔했거든요. 그래도 좀 힘이 났나봐. 에? 아, 그래요. 다행이다. 진짜 걱정했다니까. 아까는 무슨 차가 되려고 하지 않았나. 무슨 이야기죠? 아무튼 확실히 제 기운을 좀 받는 장소였네요. 공원은. 소비 직역하면은 소비 과다가 되면 원기는 쉽게 고갈되는 것이다 라고 돼 있는데 이게 맞게 돼 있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거를 응? 이건 막과자? 두 사람이 장난치는 사이에 근처에서 사왔어. 오늘은 기껏해야 홍차 정도밖에 위에 음식을 넣지 않았던가? 아, 그렇긴 한데. 과자 사왔어. 에이, 너무 달다고 하는 것 같네. 안에도 밖에도 전부 달아요. 이쪽은 또 짜네요. 이쪽은 쓴맛이 강하게 이제 드는 인상이다 이러는 것 같은데. 모두 단순하고 허술한 맛입니다. 하지만 어렸을 때는 맛있게 느끼고 있었지. 아닌가? 그렇죠. 그때는 최고의 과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옛날 생각난다. 아, 그때 나기짱은 귀여웠는데. 궁금해. 무슨 이야기죠? 애들 어렸을 때 모습 궁금해. 진짜 귀염뽀짝할 것 같은데. 맛과자의 맛은 변하지 않았어. 변한 것은, 그러니까 바뀐 거는 나기사야. 우아하고 섬세하고 맛의 기미를 알게 되었어. 어? 즉, 옛날에는 좋았던 일도 나중에 돌아보면 평범하게 생각되기도 하지. 라고 해. 이 맛과자처럼 말이야. 나기사한테 뭔가 좋은 덕담을 해주네, 두 명이서. 반대로 지금 아픈 기억이 미래에는 좋은 추억이 될 수도 있어. 나기짱도 우리도 계속 성장하고 변해가니까. 으아, 미카가 이런 얘기를 해. 감격. 이건 감격해도 돼요. 그건 즉 언젠가는 좋은 추억이 될 테니 힘내라는 조언인 겁니까? 뻔한 말이네요. 이렇게. <laughs> 에? 히비시나가 뭐야? 후후. 그래도 이제 진실은 종종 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잊어버립니다만. 그러니까 이것도 잊어버리기 전에 미카씨, 세이야씨 감사합니다.
어쨌든 고마워잉. 그럼 잊지 못하게 하면 되지 않나? 앞으로도 가끔 이렇게 놀러가면 생각날 거야. 어? 맞아, 이제 티파티 프라이빗 비치 같은 것도 있었잖아. 다음에 거기 가자. 해변 가기 전인가 봐. 후후, 좋네요. 그럼 약속 잊지 마. 네, 물론이죠. 그럼 슬슬 돌아갈까요? 우리 트리니티로. 트리니티 위에 집이라고 되어 있네요. 최고급 첫입에 쓸데없이 달콤한 이제 과자가 있으니까 너무 달콤한. 돌아오면 다가회를 하죠. 돌아가면은. 기분이 좀 괜찮아진 걸까? 잘 된 것 같은데? 아, 단지 어디까지나 일시적인 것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 거지? 조금 주위가 다 보이잖아. 이것만 가지고 어떻게 깔끔하게 스트레스가 없어질 수가 있어. 게다가 돌아가면 일이 또 산더미야. 그래도 괜찮지 않아? 일시적이라도. 나기짱이 힘들 때는 우리가 도와주면 되고. 이번에는 큰맘 먹고 긴 휴가를 가져봐? 아까 말했던 프라이빗 비치라던가. 아, 여기서부터 약간 작당 모의 한 거였구나. <laughs> 그래서 하루하루를 열심히 하는 거야. 오늘 같은 날을 위해서. 왜? 내 얼굴에 뭐 묻었어? 아니, 오늘은 놀리기만 하지 않고 너의 말에 완전히 동의할 수 있는 날이 올 줄이야. 그거 칭찬하는 걸로 들어도 되는 거지? 세이야가 좀 놀랬나봐. 미카는 막 맨날 이제 사고치고 막 <laughs> 쓸데없는 말하고 막 이렇게 투닥투닥 했는데 웬일로 이 녀석이 올바른 말을 하지? 웬일로 덕담을 주지? 약간 이랬나 본데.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먼저 엔진을 따뜻하게 데울게. 마음대로 돌아와줘. 괜찮을 때 돌아와 이러는 거 같네. 응? 부끄러워서 그래 칭찬하는 거다 이러면 되지. 귀엽다 진짜. 아, 이렇게 완입니다. 근데 진짜 애들이 사이가 되게 더 좋아지고 돈독해지고 미카도 많이 성장했어. 미카 어린이, 세이야 어린이, 나기사 어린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보여줬으면 좋겠네. 아, 진짜 귀여울 것 같음.
근데 결론적으로는 나기사가 일을 다 처리한다는 거잖아. 근데 저게 맞는 듯. 나기사가 일 처리하고 옆에서 이제 멘탈 케어 해주고. 근데 나기사도 성격상 못 벗어날 것 같아. 완벽주의자 같은 느낌. 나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일을 해야 마음이 편하다. 뭐 이런 성격. 세이야 같은 애가 두 명이라고 생각하면은 번아웃이 고쳐지지가 않아. <laughs> 미카 같은 애가 근데 옆에서 이제 있어야지. 뭐뭐 하자. 진짜 좀 싫더라도. 아 너무 번거로워. 아니 너무 애가 말이 많아 이렇게 하더라도 미카 같은 애가 있어야지 옆에서 잘 해주는 거지. 근데 미카가 옆에서 얘기를 하고 이제 세이야가 한번 걸러주고 이제 괜찮다고 생각하면은 그래 그래 해주고 이게 이제 나기사한테 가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 3인이 되게 찰떡이야 서로 성격이. 내 선생님 입장에서도 이런 걸 보고 싶은 거겠지. 그래, 이런 케미가 많은 그룹들이 인기가 많아. 티파티도 스토리가 좀 나와서 이렇게 케미가 더 생겼다고 생각을 하긴 해. 그 연장선을 못 봤으니까 이야기의 연장선을 이벤트 나오고 그룹스 나오다 보니까 과거의 얘기도 살짝 나오고 좀 더 궁금해지는 것도 있고, 아 이래서 애들이 되게 돈독해졌구나, 싸워도 계속 친구로 지내는 이유가 있구나 하면서 결론 너무너무 재밌었다. 그렇다.